9월의 마지막 주말입니다. 날씨도 아주 좋다고 하던데 산책도 하시면서 주말 편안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끝곡으로 사고 온 이빨림이 생성이 드신 김호중의 인생은 뷰티풀 들어보면서 마무리할게요. 어제보다 남은 오늘은 응원합니다. 지금까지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위트 탁TV입니다. 가족 여러분, 요즘 너무 행복하시죠? 기다리고 기다리던 김호중 가수님의 기쁜 소식들이 매일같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 또한 어떤 소식을 먼저 전달해 드릴까 하는 행복한 고민에 빠져 인생은 뷰티풀 같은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3일 오늘 MBC 표준 FM 라디오 방송에서 김호중 가수님의 인생은 뷰티풀 비타돌체 영화 OST 인생은 뷰티풀 노래가 신청곡으로 방송에 나왔습니다. 라디오 방송이지만 김호중 가수님의 노래를 방송에서 들으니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가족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고 싶어 소개합니다. 날씨도 아주 좋다고 하던데 산책도 하시면서 주말 편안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끝곡으로 자고 이판이 드신 김호중의 인생은 뷰티풀 들어보면서 마무리할게요. 어제보다 나는 오늘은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미친년이었습니다. 9월의 마지막 주말입니다. 날씨도 아주 좋다고 하던데 산책도 하시면서 주말 편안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극곡으로 하고 이판이니 신청해주신 김호중의 인생은 뷰티풀 들어보면서 마무리할게요. 어제보다 남은 오늘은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미.